기가지니.
네?
공중도덕 틀어줘.
요청하신 곡은 청소년 보호법에 따라 재생할 수 없어 다음 곡을 들려드려요.
야, 기가지니.
네?
노래 꺼.
지니 뮤직을 종료합니다.
기가지니.
네?
나 성인이야.
책임감 있는 멋진 성인이 되시기를 바라요.
아, 저 씨, 또 시작이야.
Yo, I'd like to welcome y'all to my motherfucking team. 도덕. Special shout out to Hyun. Let's go.
기가지니, 조금있다샤워해 틀어줘.
뭐 필요하신 거 있으신가요?
말 끊지 말고. 아, 말을 끊냐. 기가지니, 어쭈? 기가지니.
네?
조금있다샤워해 틀어줘.
죄송합니다. 청소년 보호법에 따라 재생할 수 없습니다.
기가지니, 기가지니.
네?
나 청소년 아니라고. 기가지니, 기가지니, 기가지니. 기가지니, 기가지니.
네?
한 번에 대답해.
한 번에 대답해 관련 콘텐츠를 검색해 볼게요.
아으씨.
조금있다샤워해. 이대로도 나를 안아줘. 이렇게 네 품에서 얘기하고파.
사랑하자. 촛불 하나 켜놓고 단둘이 꽉 껴안고.